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가수 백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윤석열 체포를 이룬 촛불 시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laughs> 네, 첫 노래 촛불 찬가 먼저 하겠습니다. 답답한 마음 안고 거리로 나왔지요. 그대도 그랬나요? 소중한 불빛 안고 거리로 나왔지요. 그대도 그랬나요? 하나 둘 셋 넷 켜지는 불빛 거리엔 어느새 빛의 바다. 하나 둘 셋 넷 박자에 맞춰 어깨 춤추면 춤의 바다가 사랑해요. 그대의 밝은 그 불빛 사랑해요. 오, 사랑해요. 그대의 맑은 그 눈빛 사랑해요. 오, 여러분 사랑해요. <laughs> 윤석열 체포하라 외치고 외쳤지요. 그대도 그랬나요? 김건희 구속하라 외치고 외쳤지요. 그대도 그랬나요? 하나 둘 셋 넷 켜지는 불빛 거리엔 어느새 빛의 바다. 하나 둘 셋 넷 박자에 맞춰 어깨 춤추면 춤의 바다가 사랑해요. 그대의 밝은 그 불빛 사랑해요. 오, 사랑해요. 그대의 맑은 그 눈빛 사랑해요. 오, 곁에 계신 분들에게 사랑해요 한번 해주세요. 사랑해요. 아. 아침이 올 때까지 멈추지 않을래요. 그대도 그런가요? 새날이 올 때까지 멈추지 않을래요. 그대도 그런가요? 하나 둘 셋 넷 켜지는 불빛 거리엔 어느새 빛의 바다. 하나 둘 셋 넷 박자에 맞춰 어깨 춤추면 춤의 바다가 사랑해요. 그대의 밝은 그 불빛 사랑해요. 오, 사랑해요. 그대의 맑은 그 눈빛 사랑해요, 사랑해요. 그대의 밝은 그 불빛 사랑해요, 사랑해요. 그대의 맑은 그 눈빛 사랑해요. 촛불이 이긴다. <laughs> 사랑해요. 네, 고맙습니다. 정말 감동적입니다. 아, 며칠 전에 그 촛불의 여중생, 예비 여중생이라고 해서 중학생이라고 해서 나와서 발언을 했는데 어, 굉장히 감동적이더라고요. 여러분 혹시 보셨습니까? 기억나십니까? 예비 중학생이라고. 어, 그 학생이 김어준 씨 방송을 즐겨 듣는데 김어준 씨가 이제 그렇게 말을 하더라는 겁니다. 아, 만약에 북한이 이 윤석열의 이 수작에 넘어가지 않고 어, 그렇기 때문에 전쟁이 안 일어난 거지. 만약에 참지 못하고 공격을 했으면은 정말 전쟁 나고 계엄됐던 거 아니냐. 김어준 씨가 그렇게 말을 했는데 너무 공감이 가더라는 겁니다. 그 중학생이 들어도. 그러면서 그 중학생이 이 자리에서 우리의 소원은 통일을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아, 너무 참 울컥했습니다. 여러분도 그러셨습니까? 네, 사실 또 오늘 일월 십팔일은 문익환 목사님이 또 돌아가신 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평생을 통일운동 하셨던 우리 조성우 선생님께서도 또 오늘 돌아가셨습니다. 아, 정말 통일의 꿈을 반드시 이루어야 될 텐데요. 정말 이 분단과 전쟁을 자신들의 이 적폐들의 장기 집권으로 꿈꾸는 이놈들을 무찔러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우리는 이 파면을 이루고 새로운 촛불 정부를 수립하고 통일로 나아갑시다! <laughs> 그래서 제가 가자 통일로라고 하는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가자 하면 여러분이 통일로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움큼했던 호랑이 기지개 켠다. 온 나라 산천초목 설레긴다. 엉둘리고 짓밟힌 세월을 끊어버리고 백두에서 한라까지 꿈틀거린다. 가자 통일로! 가자 통일로, 통일로 나가자. 겨레요 세게 뭉쳐서 나가자. 해가 솟는다. 아침이 밝는다. 민족의 전성기가 펼쳐진다. 후! 웅크렸던 호랑이 기지개 켠다. 온 나라 산천초목 설레인다. 엉둘리고 짓밟힌 세월을 끊어버리고 백두에서 한라까지 꿈틀거린다. 가자 통일로, 가자 통일로, 통일로 나가자. 결의요 굳세게 뭉쳐서 나가자. 해가 솟는다. 아침이 밝는다. 민족의 전성기가 펼쳐진다. 후! 함성 한번 질러보겠습니다. 함성 시작! 후! 가자 통일로, 가자 통일로, 통일로 나가자. 결의여 굳세게 뭉쳐서 나가자. 해가 솟는다. 아침이 밝는다. 민족의 전성기가 펼쳐진다. 민족의 전성기가 펼쳐진다. 네. 앞에 율동해 주신 분들께 박수 한번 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아, 아 이제 나가지 마시고요. 네네. 아, 제가 다음에 파면이 답이다 하려고 그러는데. 아, 그래요? 네네. 뭔가 방법이 있는 모양이네요. 제가 그 탄핵의 답이다를 가사를 좀 많이 바꿔왔습니다. 오늘은 일 절은 파면이 답이다, 이 절은 구속이 답이다. <laughs> 어떻게 하셨어요? 네. 오늘 밤에 구속시켜야죠! 다시는 나오지 마라! <laughs> 네. 그리고 삼 절은 해체가 답이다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구속이 되면 다음에 부를 땐 또 다시 가사를 바꿔올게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파면이 답이다. 가보겠습니다. 네, 응원봉 흔들어 주시고요. 율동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파면이 답이다. 파면이 답이다.
파면이 답이다. 내란범은 파면이 답이다. 더 크게! 파면이 답이다. 파면이 답이다. 파면이 답이다. 윤석열은 파면이 답이다. 윤석열 꺼져줘야 메리 크리스마스. 김건희 벌받아야 메리 크리스마스. 국힘당 해체야 메리 크리스마스. 지금 당장 파면해. 윤석열 꺼져줘야 김건희 벌받아야 국힘당 해체야 메리 크리스마스. 지금 당장 파면해. 구속이 답이다. 구속이 답이다. 구속이 답이다. 구속이 답이다. 내란범은 구속이 답이다. 구속이 답이다. 구속이 답이다. 구속이 답이다. 윤석열은 구속이 답이다. 윤석열 구속해야 메리 크리스마스. 김건희 벌받아야 메리 크리스마스. 국힘당 해체야 메리 크리스마스. 지금 당장 구속해. 윤석열 구속해야 김건희 벌받아야 국힘당 해체야 메리 크리스마스. 지금 당장 구속해. 자, 해체가 답이다. 해체가 답이다. <laughs> 해체가 답이다. 해체가 답이다. 내란당은 해체가 답이다. 해체가 답이다. 해체가 답이다. 해체가 답이다. 국힘당은 해체가 답이다. 윤석열 꺼져줘야 메리 크리스마스. 김건희 벌받아야 메리 크리스마스. 국힘당 해체야 메리 크리스마스. 지금 당장 해체해. 윤석열 꺼져줘요. 김건희 벌받아요. 국힘당 해체야 메리 크리스마스. 지금 당장 해체해. 자, 마지막입니다. 파면이 답이다. 파면이 답이다. 더 크게. 파면이 답이다. 윤석열은 파면이 답이다. 파면하라! 율동해 주신 분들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기타리스트 신희준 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윤석열을 파면하라! 김건희를 구속하라! 그러면은 님과 함께를 개사한 촛불 함께 한번 가보겠습니다.
윤석열 파면하고 김건희를 구속하고 촛불 시민 여러분과 촛불잔치 열고 싶어. 봄부터 촛불 들어 여름 가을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서 빨리 파면하고 이번 봄에 대선하세. 하루가 백년 같다 더는 못 산다. 윤석열 치하에서 더는 못 산다. 촛불을 높이 들고 파면 외치자. 나는 좋아 나는 좋아 파면이 좋아. 모두 함께 파면 외치자. 헤이! 윤석열 파면하고 김건희를 구속하고 촛불 시민 여러분과 촛불잔치 열고 싶어. 하루가 백년 같다 더는 못 산다. 윤석열 치하에서 더는 못 산다. 촛불을 높이 들고 파면 외치자. 나는 좋아 나는 좋아 파면이 좋아. 모두 함께 파면 외치자. 헤이! 윤석열 파면하고 김건희를 구속하고 촛불 시민 여러분과 촛불잔치 열고 싶어. 윤석열 파면하세. 어서 빨리 대선하세. 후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예 예. 고맙습니다.